오늘의 말씀 스가랴서 구 장 십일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스가랴서 구 장 십일 절에서 십칠 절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십일 절, 또 너로 말할진대 내 언약의 피로 말미암아 내가 내 갇힌 자들을 물 없는 구덩이에서 놓았나니.
갇혀 있으나 소망을 품은 자들아, 너희는 요새로 돌아올지니라. 내가 오늘도 이르노라. 내가 네게 갑절이나 갚을 것이라.
내가 유다를 당긴 활로 삼고 에브라임을 끼운 화살로 삼았으니 시온아, 내가 네 자식들을 일으켜 헬라 자식들을 치게 하며 너를 용사의 칼과 같게 하리라.
여호와께서 그들 위에 나타나서 그들의 화살을 번개같이 쏘아내실 것이며 주 여호와께서 나팔을 불게 하시며 남방 회오리 바람을 타고 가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들을 호위하시리니 그들이 원수를 삼키며 물맷돌을 밟을 것이며 그들이 피를 마시고 즐거이 부르기를 술 취한 것 같이 할 것인즉 피가 가득한 동이와 같고 피 묻은 제단 모퉁이와도 같을 것이라.
이날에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자기 백성의 양떼같이 구원하시리니 그들이 왕관의 보석같이 여호와의 땅에 빛나리로다.
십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의 형통함과 그의 아름다움이 어찌 그리 큰지 곡식은 청년을 새 포도주는 처녀를 강건하게 하리라. 아멘. 네. 아, 우리 어, 이제 스가랴를 통해서 주시는 그 마지막 그 말씀이 시작된 부분이고요. 하나님께서 역사 가운데 이제 개입하셔서 어, 그 주변에 있는 모든 악들에 대해서 심판하시고 또 특별히 어, 메시아를 보내셔서 어, 이 땅 가운데 새 일을 행하실 것에 대해서 이제 예언이 시작되었습니다. 자, 이제 어, 이 메시아께서 평강의 왕으로 예루살렘 가운데 임할 것을 어, 말씀하시고 나서요. 이어서 우리 십일 절, 십이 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절, 또 너로 말할진대 내 언약의 피로 말미암아 내가 내 갇힌 자들을 물 없는 구덩이에서 놓았나니.
갇혀 있으나 소망을 품은 자들아, 너희는 요새로 돌아올지니라. 내가 오늘도 이르노라. 내가 네게 갑절이나 갚을 것이라.
네. 자, 어, 여기 어, 십이 절에 보니까 갇혀 있으나 소망을 품은 자들아 이렇게 어, 이제 어, 호출하고 있는데요. 이 갇혀 있으나 소망을 품은 자들, 이것이 신자의 정체성입니다.
우리는 어, 이 현실의 상황에서는요, 여러 가지 어, 고난들과 또 하나님의 연단과 어, 이런 것에 우리가 갇혀 있습니다. 어, 바울은 어, 자신에 대해서요, 사방으로부터 우겨쌈을 당하였다, 이렇게 고백을 하기도 했죠. 우리는 갇혀 있는 존재입니다. 그러나 그 현실에 매몰 당하거나 그 고통 아래에서 그냥 침륜에 빠져 있을 자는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그 같은 현실과 우리의 그 같은 한계와 약점에도 불구하고 소망을 포기할 수 없는 자들이 그리스도인입니다. 어, 이들에게 어, 하나님께서는요, 어, 요새로 돌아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요새란 이제 그 하나님의 어, 품, 언약을 지키시는 하나님의 품을 상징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실 어, 여기 갇혔다고 표현했는데요. 이 갇힘이 무엇이냐고 하면 십일 절에 보면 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물 없는 구덩이. 어, 물 없는 구덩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성경에 보면 요셉이 물 없는 구덩이에 어, 이렇게 빠진 적이 있고요. 예레미야가 또 물 없는 구덩이에 갇혀 있었던 경험이 있는데요. 택한 백성이 당할 어, 고난, 그리고 세상에서부터 받는 고통을 상징한다고 할 수 있는데요. 어, 하나님께서 어, 이제 갇혀 있지만, 바로 그 고난에 갇혀 있지만 어, 이 소망을 놓지 않는 그들에게 언약을 지키시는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오라고 그들을 호출하고 있습니다. 어, 내 언약의 피로 말미암아 어, 라고 그 이제 그들이 풀려서 나올 수 있는 어, 비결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 언약의 피는 우리가 아는 대로 사실 이제 우리가 하나님과 언약을 맺을 때에 피로서 언약을 맺었지요. 물론 우리는 그 피로서 맺은 언약을 어겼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심판의 피가 있어야 마땅한데요. 어제 본문에서 본 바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요, 초림은 어, 사실은 승리를 주시기 위함이 아니라 속죄를 주시기 위해서, 그리고 그 속죄를 주시는 방편은 당신께서 피 흘리심이죠. 자, 그리고 재림은 이제 우리에게 어, 승리를 주시기 위해서 오실 것인데요. 바로 이 언약의 피, 어, 우리가 맺었지만, 하나님과 피로 언약을 맺었지만 우리 지키지 못한 것을 하나님께서 사람이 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가 되심으로 말미암아 어, 이렇게 지키게 하실 것, 이것을 이야기합니다.
갇혀 있는 사람이 풀려 나오려고 하면 보석금이 필요합니다. 바로 이 보석금, 어, 바로 이 보석금을 내시기 위하여서, 이걸 속전이라고 하죠. 속전을 내시기 위하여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어, 놓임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놓임을 받은 우리에게 어, 하나님께로, 하나님의 품으로 달려 나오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어, 내게 갑절이나 갚을 것이라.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은 소극적으로 우리가 잃어버렸는데 우리가 손해본, 아, 그거 없었던 걸로 해줄 테니까 그냥 와서 이제부터라도 잘 하자, 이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어, 갑절이나 어, 갚을 것입니다. 원수는 어, 갑절이나 어, 보복을 당하게 될 것이고요. 하나님의 백성은 어, 이 연단과 징계를 통하여서 겸손해지고 나면 갑절이나 보상을 받을 것입니다. 갑절이나 보상을 하게 하기 위해서 당신의 아들의 피로 어, 우리를 놓아줄 터이니 갇혀 있었지만 소망을 품었던 자들, 물 없는 구덩이에서 고난을 감내했던 자들에게 요새로 돌아오라고, 우리의 반석이시요 우리의 산성이시요 우리의 요새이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지금 소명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자, 이제 하나님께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될까요? <coughs> 십삼 절, <clears throat> 십사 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내가 유다를 당긴 활로 삼고 에브라임을 끼운 화살로 삼았으니 시온아, 내가 네 자식들을 일으켜 헬라 자식들을 치게 하며 너를 용사의 칼과 같게 하리라.
여호와께서 그들 위에 나타나서 그들의 화살을 번개같이 쏘아내실 것이며 주 여호와께서 나팔을 불게 하시며 남방 회오리 바람을 타고 가실 것이라.
네, 자 이제 어, 하나님의 품에 안긴 어, 예수님 이 하나님의 품에 안겨 계셨는데요. 하나님의 품에 안긴 젖먹이가 되면 젖먹이를 통하여서 권능을 세우시겠다고 하신 하나님께서 이제 세상 가운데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들을 사용하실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하나님께서요, 어, 유다를, 어, 에브라임을 하나님의 어, 강한 무기로 쓰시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 보니까요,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당긴 활, 끼운 화살, 자, 어, 그리고 용사의 칼, 어, 하나님께서 여러분 젖먹이가 되면 권능을 그들에게 주셔서 이 악과 악한 세상과 싸우게 하시는데요. 지금 당장 어, 세상을 심판하는 도구로 사용받는 것은 헬라, 그러니까 이 알렉산더 제국인데요. 이 제국에 대해서 지금 이제 이 알렉산더 제국은 어, 여기서는 이제 세상을 상징하는 어, 이제 어, 것인데요. 이것을 무너뜨리는 어, 도구로 유다를, 에브라임을 당긴 활, 끼운 화살, 그리고 용사의 칼처럼 사용하실 것이다. 이렇게 어, 선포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에 보니까요, 어, 하나님께서 이들을 당긴 활, 끼운 화살, 용사의 칼로 쓰신다고 했는데 우리만으로는 세상을 이길 수 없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강한 존재도 아니고요. 우리는 사실 그렇게 의로운 존재도 아닙니다. 정의를 위하겠다고 하는 사람이 불의한 경우를 우리는 많이 봅니다. 세상을 심판해서 바르게 하겠다는 사람이 진짜 적폐인 경우도 많이 봅니다. 우리가 그 말, 그렇게 할 만한 인격도 그렇게 할 만한 능력도 없는데요. 십사 절에 보면 우리가 하나님께 사용받을 수 있는 것은 여호와께서 그들 위에 나타나실 것이다. 우리만 이 일에 수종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일을 주도하실 것이다. 그래서요, 어, 당신께서 직접 화살을 번개같이 쏘고 나팔을 불고 남방의 회오리 바람을 타고 가심으로 이 하나님의 군대를 호위해 주셔서 이와 같은 승리를 감당하게 하실 것이다. 이렇게 약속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십오 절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들을 호위하시리니 그들이 원수를 삼키며 물맷돌을 밟을 것이며 그들이 피를 마시고 즐거이 부르기를 술 취한 것 같이 할 것인즉 피가 가득한 동이와 같고 피 묻은 제단 모퉁이와도 같을 것이라. 자, 이날 이제 하나님께서 세상을 심판하실 때 하나님 앞에 젖먹이가 되었고 초라하지만 의의 스룹바벨 성전을 쌓은 자들을 당신의 강한 무기로 사용하시고 당신께서 또 친히 함께 호위하셔서 싸우시게 되면 대적들은 어떻게 됩니까? 어, 물맷돌처럼 어, 밟히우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피가 가득한 동이처럼, 피 묻은 제단 모퉁이처럼 어, 원수의 피가 가득하게 흘러질 것이고, 그리고 주의 백성은 마치 즐거이 부르기를 술 취한 것 같이 할 것이다 이랬는데요. 이 이미지는 무엇이냐고 하면 <clears throat> 포도주, 포도를 수확하고 나서 포도주 즙을 짤 때 보면 어, 이제 포도즙을 짜는 사람들이 그것을 막 밟습니다.
밟을 때 꼭 춤을 추면서 노래 부르면서 밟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이 심판이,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혹독하며 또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완전하며, 이 심판은, 악에 대한 심판은 의에 대한 갑절로 갚아주는 것이기 때문에 얼마나 흥겨울지를 보여주고 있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실제로 이사야서와 같은 여러 예언서에 보면 메시아께서 사실은 홀로 분노로 포도주, 포도를 밟음과 같이 밟을 것이고 그 선혈이 튀어서 그의 옷에 가득 묻을 것을, 그리고 어, 결국 어, 당신께서 홀로 세상을 구원하실 것을 예언하고 있는 예언과 또 연결되어지는 어, 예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우리가 끝까지 갇혀있는 존재이지만, 사방으로 우겨쌈을 싼 존재이지만 망하지 않고 꼬꾸라뜨림을 받지 않고 어, 하는 것은요, 우리가 소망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 때문이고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 때문입니다. 이 소망으로 하나님의 품에 안기운 젖먹이가 되기만 하면요, 우리의 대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나아가서 이와 같은 어, 이 악하고 어, 더러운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사용되어지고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갑절의 보상의 어, 주인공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자, 이렇게 심판이 단행되고 나면 어떻게 됩니까? 십육 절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날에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자기 백성의 양떼 같이 구원하시리니 그들이 왕관의 보석같이 여호와의 땅에 빛나리로다. 악인들은 발에 밟히우는 물맷돌처럼 어, 떨어졌다고 하면 의인들은요, 하나님의 왕관에 박히는 보석과 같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정말 하늘과 땅 차이라는 말이 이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들을 양떼와 같이 구원하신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목자가 되신다는 뜻도 되고요. 이것은 어린 양은 품에 안아서 당신의 심장 소리를 들으며 이 광야를 통과하겠다는 뜻도 되고요. 이것은 또한 젖먹이는, 젖먹이를 데리고 있는 어린 암컷들을 온순하게 인도하신다는 뜻도 됩니다. 주님은 한 사람도 겸손하고 가난한 영혼은 잃어버린 바 없이 인도하셔서는요, 자기 땅에서 하나님 나라에서 왕관의 보석과 같이 빛나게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바로 갑절로 갚아주는 것입니다.
이 같은 어, 구원을 받게 될 때 십칠 절 어, 이제 하나님의 백성의 미래의 어, 행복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형통함과 그의 아름다움이 어찌 그리 큰지 곡식은 청년을 새 포도주는 처녀를 강건하게 하리라. 형통함이 그리고 아름다움이 정말 꽃보다 아름답고 하나님께서 어, 그 하나님보다만 조금 못하게 만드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워주셨는데요. 우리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이 영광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이 영광에 이르지 못하게 되었었는데 다시 이 영광을 회복한다는 것이죠. 정말 아름다움을 회복하게 될 것이고요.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말미암는 형통함을 회복하게 되는데 어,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 이제 강건하게 되고 기쁘게 되고 힘있게 되고 어, 즐거워하게 될 것을 곡식으로 또 포도주로 어, 청년과 처녀가 강건케 된 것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 일을 역사 가운데서 지금도 진행하고 계십니다. 그리스도의 초림이 실제가 된 것처럼 그리스도의 재림도 실제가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초림을 통하여서 속죄가 이루어졌고 지금도 우리 가운데 속죄가 어, 매일매일 이루어지고 있고요. 우리가 그 속죄 앞에서 감격하며 우리가 그 속죄를 인하여서 다시 한번 스룹바벨 성전 초라하지만 쌓기를 멈추지 않는다고 하면 그리스도의 재림의 날에 우리는 어, 주의 왕관에 박힌 보석과 같이 빛나게 될 것이고 참으로 어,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게 되는 그런 어, 존재가 될 것입니다. 이 소망이 있는 우리는 오늘도 갇혔으나 소망을 품고 있는 우리는 오늘도 어, 여호와 하나님의 품에 어, 나아가 안기는 어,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우리에게 약속하신 갑절에 어, 갑절로 갚아주리라는 주의 약속의 말씀을 또 믿고 또 우리가 오늘 우리가 할 수 있는 의를 위한 몸부림에 함께 어, 힘쓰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우리 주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에게 어, 언약의 피를 흘려주셨고 저희들이 물 없는 구덩이에 갇혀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저희들에게 어, 소망을 품은 자라고 어, 격려하시면서 어, 여호와의 요새로 돌아오라고 격려해 주신 것을 인하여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갇혀 있지만 어, 이것에 의해서 우겨쌈을 당하거나 침륜에 빠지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능력에 지극히 큰 것이 우리에게 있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사오니 어, 끊임없이 예수로 말미암아 소망을 품겠습니다. 오늘도 힘써 당신의 품에 젖먹이처럼 안기겠습니다. 하나님, 약속하신 대로 갑절로 갚아 주옵소서. 가장 약하고 미천한 저희를 당긴 활로, 끼운 화살로, 용사의 칼로 사용하여 주옵시며 친히 호위하시사 화살을 번개같이 쏘아내시고 승리의 나팔을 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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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시며 남방 회오리 바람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어, 대적을 향한 이 악한 세상을 향한 당신의 완전한 심판이 있음을 믿습니다. 주의 백성에 대한 당신의 완전한 구원이 있음을 믿습니다. 그날에 물맷돌처럼 떨어질 악인이 아니라 당신의 왕관의 보석과 같이 빛나는 존재가 되어질 수 있도록 오늘도 당신의 품에 안기운 젖먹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세상의 헛된 영광을 버림으로 말미암아 그날에 참으로 우리를 영화와 존귀로 관시우실 주님의 품에 또 주님 앞에서 의를 위하여 몸부림치는 하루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의 백성을 곡식으로 새 포도주로 강건하게 기쁘게 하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